안녕하세요, 풍부입니다. 네, 오늘 7월 19일 화요일 아침인데요. 와우, 지금 6시 28분 딱 지나고 있는 시간인데, 와, 오늘은 어제보다도 살짝 기온이 더 떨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강아지 소리 들리고요. 이 안개가 또 무지무지 많이 낀 그런 날입니다. 와, 안개 보세요. 오, 여기에 거미줄도 쳐 있고요. 무지무지 안개 낀 날씨. 저쪽으로 오늘 미세먼지가 좀 심할 것 같은데 의외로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는 좋음 수준입니다. 공기가 좀 안정된 것 같은데 그래도 어제 비가 좀 많이 와서 그런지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는 좀 수치가 낮아졌습니다. 지금 기온이 대략 한 20도, 21도 이렇게 선선한 날씨고요. 이따가 그래도 한낮에는 30도 이상쯤 올라갈 것 같습니다. 대비를 해야 되고요. 안개가 이게 또 언제까지 갈란가. 집에서 봤을 때는 아주 막 이렇게 안개가 이렇게 두텁게 막 깔려 있다고 생각했는데 또 나와보니까 그렇게 또 심하진 않은 것 같고요. 지난번 안개는 전방 한 10m 정도 이상은 거의 또 안 보였었는데 오늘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저쪽에 전방 한 50m까지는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날씨에는 좀 운전도 조심하고 이래야 될 겁니다. 네. 바닥이 좀 척척하게 젖어 있고요. 네. 바닥이 좀 미끄러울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해서 걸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오늘도 걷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사람들은 좀 많은 편이고요. 원래 화요일날 사람들이 좀 적은 편인데 요즘에는 딱 운동하기 좋은 계절의 시간대입니다. 한 20도, 21도 이렇게 되는 기온에서 이렇게 바람이 산들산들 불기도 하기 때문에 지금 운동하기 딱 좋은 그런 시점이고요. 그래서 아마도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난 겨울에는 좀 거의 저 혼자 한다시피, 저 혼자 그냥 이 거리를 걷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람들이 거의 없었는데요. 특히나 기온이 한 마이너스 10도 막 밑으로 떨어지고 이러면은 사람들이 거의 뭐 나오지 않고 이랬었죠. 그러나 그 중에도 또 강아지 동반해서 나오는 그런 애견인들도 있기도 했고요. 그렇습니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와, 제가 또 요즘에 뉴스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죠. 지난번에 제가 이슈픽으로 좀 다뤘던 것 같은데, 미국에는 지금 좀 되게 문제가 되는 범죄 중에 총기 난사 사건 있잖아요. 총기 난사 사건이 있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또 총기 난사는 아니죠. 한국은 총기를 합법적으로 그렇게 일반적으로 소유를 할 수가 없으니까요. 다만 흉기 난동 사건 이런 게 또 있잖아요. 약간 그 사람을 노리고, 한국에도 물론 무차별적으로 묻지마 범죄 같은 것들이 좀 있긴 한데, 최근에는 좀 많이 이렇게 알려진 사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주목하고 있는 사건이 불과 얼마 안 됐죠. 인천에서 발생했던 층간소음에 따른 그 윗집하고 아랫집에 흉기 난동 사건 일어났던 거. 그 다음에 경찰들 문제, 경찰이 어떻게 대처했는가 이렇게 확대가 돼가지고요. 상당히 사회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그 사건.
예. 먼저 미국에서 말이죠. 또 이번에 큰 사건이 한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또 이야기가 조금 다른 관점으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데요. 인디애나주라고 하죠. 인디애나주는 총기 소지에 대해서 좀 더 다른 주보다는 자유로워 보입니다. 최근에는 그랬다고 하네요. 총기 소지에 관한 법이 개정이 됐는데 18세 이상의 성인은 허가를 받지 않고 총기를 소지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정도가 되면 거의 미국 안에 주들 중에서 가장 아마도 총기 소지가 자유로운 주에 속하지 않는가, 총기를 소지하기 쉬운 그런 주가 아닌가. 그러니까 이게 어떤 문제를 이제 또 일으켰냐 하면, 그러니까 어떤 관점으로 이 사건을 보게 만들었냐 하면, 인디애나 주에 있는 쇼핑몰에서 또 총기 난사 사건이 일어난 거죠. 예, 범인은 또 무차별적으로 사람들을 향해서 총기를 들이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난사를 했겠죠. 그래서 3명 정도, 3명이 사망하고 나머지 추가적으로 또 부상자가 발생했는데요. 부상자 중에는 또 어린 한 12살 되는 그런 아이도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끝난 건 아니죠. 의외로 물론 이렇게 희생자가 좀 적게 발생한 거에 대해서 다른 그런 총기 난사 사건하고 비교해 볼게요. 참 이런 이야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조금은 다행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긴 하지만, 물론 그렇게 사망하고 다치고 이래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 었지만 그래도 피해 규모가 다른 사건들보다는 적었던 거는 그 주변에 총기를 소지한 또 하나의 시민이 있었다는 거죠.
이게 참 역설적인 겁니다. 그 총기를 소지한 시민이 이 범인을 제압을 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인명피해가 좀 적었던 거는 막 난사를 시작할 그 딱 시점쯤에 이 시민이 총기를 휴대하고 있던 이 시민이 다시 범인을 향해서 격발하지 않았나. 그래서 범인도 현장에서 이제 사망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볼 것인가. SNS 상에서도 많은 이야기가, 많은 토론이 이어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그럴 수가 있죠. 그 범인을 지켜보는 관점에서는 이거 봐라, 총기를 자유롭게 휴대할 수 있도록, 소지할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이런 사건이 일어난 거 아닌가. 애초부터 총기를 가질 수 없게 만들었었다면, 또는 규제를 강화를 했었다면 이 사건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지 않았는가. 반면에 한편으로는 미국에서는 총기 소지를 아예 금지하는 것 자체는 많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어떤 역사적인 문화적인 배경이 있는 거죠. 미국의 역사를 이렇게 놓고 보면 어떤 자유의 관점이죠. 스스로를 지켜야 되겠다. 스스로를 지킨다는 의미거든요. 자기 자신을 보호한다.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권리, 자신에게 있는 것이다. 그만큼 소중한 생명권에 대해서, 생명에 대해서 내가 내 자신을 지킨다. 그러니까 미국의 역사에서 그 200년 넘는 전통 속에서 이렇게 이제 이어져 오는 거죠. 그러니까 다만 자, 좀 올라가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고가 일어날 사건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엄격하게 규제를 할 필요가 있지 않나 라는 이야기를 하는 반면, 총기 소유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그거를 어떻게 다루느냐, 그리고 이번 사건처럼, 이번 사례처럼 말이죠. 정말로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합당한 방식으로 총기를 사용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말이죠. 그런 경우를 생각해서라도 총기 소유하는 거를 나쁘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그런 선량한 시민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거. 그런 총기를 가지고 사람들을 공격하는 그런 범죄자들보다 그런 범죄자들을 제압하고자 하는 시민들이 오히려 더 많다는 거. 이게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총기 소유하는 것 자체를 막기는 좀 미국 실정상 어려운 것이죠. 게다가 50개의 주가 그 주마다 거기에 대한 규제를 또 따로따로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어느 하나의 일관된 목소리를 내기란 그렇게 쉽지 않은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는 대책이 나와야 될 거예요. 계속 이렇게 사건이 발생하고 사람이 희생돼 나가는 것 자체는 이거는 정말로 어떤 뭐 세계 최고의 뭐 선진국으로 일컬어지는 미국으로서는 이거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거든요. 미국의 가치라고 이야기하는 그렇게 일컬어지는 많은 이야기들, 거기에 이제 위배가 되는 이런 상황들이 계속된다면 미국은 정말로 사람이 살만한 곳인가 라는 의문이 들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니까 제도도 손볼 뿐만 아니고 어떤 문화적인 부분도 다 같이, 그리고 시민의식도 조금씩 더 이제 배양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시민의식 하니까 또 한국에서 일어난 일이 또 생각이 나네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 목줄 풀린 개에게서 또 물린, 개한테 물린 그 8살짜리 초등학생 또 한 명 있었죠. 그 사건 현장에서 그냥 이렇게 유유히 그 장면을 목격하고도 이렇게 지나친 사람이 있었냐 하면, 그 어린아이가 당하고 있는 그 장면에서 도저히 발길을 돌릴 수가 없어서 그 개를 몰아내고 어린아이를 구조했던 그런 사람도 또 있었다는 게 이렇게 알려졌죠. 그렇습니다. 최근에는 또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네요. 여기도 아파트인데요. 그러니까 인천의 그 층간소음 흉기난동 사건하고 좀 유사한데, 여기선 층간소음은 있진 않았는데 아마도 좀 스토커처럼 보이는, 스토커였는지는 아직 뭐 판별은 안 된 것 같은데요. 어떤 그 범인이 말이죠. 어떤 특정 여성을 따라와서 공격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막 소리가 발생했겠죠. 근데 다행히도 그 옆집에 사는 주민인 부부가 나와서 함께 이 범인을 막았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공격받던 이 여성을 좀 구해낸 겁니다. 일반 시민들이 말이죠. 그리고는 한 15분 있다가 경찰이 출동을 했다고 하네요. CCTV에서 좀 확인이 됐고요. 이번에는 경찰들이 좀 많이 투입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지난 인천 층간소음 흉기난동 사건에서 조금 이제 그 이후로 이러한 범죄에 대해서 좀 대비를 철저히 해야 되겠다라는 아무래도 경찰의 인식이 있었겠죠.
그래서 뭔가 인력도 좀 많이 이렇게 충원이 된 것 같고요. 도착한 경찰 인력이 제가 봤을 때 한 4명 정도 되지 않았던가. 그 다음에 119 구급대에서도 빠르게 도착했던 것 같고요. 근데 경찰은 뭐 당연히 이런 사건이 발생했을 때 이렇게 빠르게 도착해야 될 의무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시민인 이 두 사람, 이 부부는 정말로 참 진짜 이웃을 위해서 그런 위협을 무릅쓰고 이렇게 움직인 거거든요. 그 다급한 현장에서 빨리 경찰에 신고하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지난 그 개한테 물린 초등학생 그 사건하고 이렇게 오버랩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 부부가 이 소리를 듣지 못하고, 들었어도 만약에 위험하다고 생각해서 또는 별일 아닐 거라고 생각해서 현관문을 열고 내다보지 않았다면 어쩌면 이 피해자는 사망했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한순간인 것 같습니다. 그 순간에 어떤 판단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좀 씁쓸하죠. 어떤 의미에서는 그 부부가 막 소리를 지르면서 다른 이웃들이 좀 같이 나와서 이 문제를 좀 힘을 모아서 해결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다른 집의 문들은, 현관문들은 굳게 다 닫혀 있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씁쓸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 현관문을 열어주지 않았던, 열고 나와보지 않았던 사람들을 무조건 비난을 할 수 없는 게, 우리가 거꾸로 이렇게 사건이 있고 나서 이 사건을 되돌아봤을 때는, 반성의 의미로 이렇게 지켜봤을 때는 그렇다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와, 저 사람들은 이웃이 저런 일이 있어도 도와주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할 사람들이구나 이러면서 일종의 이제 비판을 또 할 수도 있는데요.
근데 그 비판의 수위를 그렇게 높일 수는 없는 게, 과연 우리 자신들도 그런 위급한 상황, 위험한 상황에 선뜻 현관문을 열고 나가볼 수 있을까? 이런 사건들이 좀 많이 일어났어요. 과거에도 미국에서도 일어났었고요. 어떤 거리에서 피해자가 막 소리를 지르는데도, 어떤 사건이 발생하고 있는데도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았던, 나와서 그 현장을 확인해 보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 그래서 그 피해자가 사망하게 된 그런 사건도 있었고요. 다시 한번 우리의 어떤 시민의식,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르다 판단을 했을 때 옳다고 생각하는 그 가치를 이렇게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의식들, 그런 정신들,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은 거죠. 우리가 항상 참 어렸을 때부터 다른 사람을 도와줘야 되고 함께 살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오긴 했지만, 실제로 이런 사건에 부딪히게 되면 과연 그렇게 우리가 옳다고 믿는 그런 행동들을 바로 실행에 옮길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미칠 때쯤이면, 나는 그때 문을 굳게 걸어 잠궜던 사람들을 이렇게 비난할 수 있는가 라는 생각을 좀 하기 마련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이 좀 씁쓸한 거예요. 만약 자기 자신이었다면 그런 자신에게 이제 위험이 될 그런 순간에, 그런 상황에서 타인을 위해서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내가 도움을 줄 수 있을까? 다만 거꾸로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이 도움을 주는 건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리고 그 모든 집에서 사람들이 다 같이 이렇게 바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렇게 나와서 한번 들여다봤다면, 거꾸로 위험의 정도는 줄어드는 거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같이 연대해서 그 상황 자체를 이겨내려는 노력을 하게 된다면 그 힘은 한 사람 두 사람이 움직일 때보다는 훨씬 클 거 아닙니까? 그런 차원에서 좀 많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 사건이 크게 막 피해자가 많이 발생하고 또는 사람이 막 죽어나가고 이러진 않아서 참 다행이긴 한데요. 거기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부, 옆집의 부부에게 경의를 좀 표하는 그런 부분이고요. 근데 거기서 더 나아가서 그 부부가 느꼈을지도 모르는 그 심정, 왜 다른 사람들은 나와주지 않을까 했던 거죠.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상황을 살면서 몇 번은, 적어도 한 번 정도는 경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꼭 범죄는 아니라도 말이죠. 어떤 사고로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말하자면 예전에 이제 걷는풍부 방송에서 좀 이야기했던 집의 화재 사건 뭐 이런 거, 이런 경우 화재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 이런 부분들, 이웃에서 그거를 알고 도움의 손길을 보내느냐 아니면 그저 방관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피해의 정도, 그리고 그 사람들이 대처할 수 있는 어떤 그 힘이 많은 차이를 이제 가지고 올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좀 드는 생각은 자나깨나 좀 시민의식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저 상황이라면 어땠을까? 나도 분명히 도움이 필요할 텐데, 저 상대방의 지금의 심정을 좀 헤아리면서 이해를 하면서요, 조금 최대한 나서주는 게 지금 이 시대를 살면서 좀 소중한 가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6시 55분인데요. 내일 수요일 아침 좀 더 일찍 나와서 이렇게 또 상쾌한 공기 마시면서 같이 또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바이.